저전에.
행운을 빕니다.
토스가 앞마당 먹고 뽕뽑기 하면은 링링이나 아니면 바괴, 바퀴 괴멸, 저, 괴링?
광물이 부족합니다.
괴링으로 수비를 하는 게 좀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근데 방금은 약간 처음부터 땅굴을 하려고는 안 했는데 그 삼멀티 날라가고 나서 땅굴 음, 생각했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진짜 근데 막기가 엄청, 불멸자 섞이는 순간 바퀴로는 막는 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땅굴, 아까 땅굴 쓴 게 그 뭐지? 제가 하기 전에 보니까 뭐 신맵 테스트 대회인가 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장님 대 주성욱 선수 하는 거 봤는데 거기서 땅굴로 이기시더라고요. 방송 키기 전에. 그래가지고 어 저거 괜찮다 해서 방금 땅굴로 한번 써봤는데 괜찮네요. 확실히 땅굴이 좀 약간 그 상대의 그 틈을 노려서 공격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노트북으로 안, <laughs> 노트북은 아니고 약간 창모드로 게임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주종이 저그다 보니까 부종은 웬만하면 잘 안 하고 있어요. 좀 멘탈 치유할 때나 부종하지. 땅굴 버프가 진짜 마음에 들어. 자, 이거 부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이득 아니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여왕 데려가고 잠깐 빼고. 빨피가 너무 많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아, 저 들어갔으면 또 기분이 좋을 뻔했는데 이득 많이 거뒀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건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무데나 막 찍고 싶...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 땅굴, 땅굴을 써보면 어떨까 생각이 좀 드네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에너지 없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거긴 아니죠. 아, 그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에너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아직 안 보이겠죠? 시야?
가스는 점검이 필수.
그 다음에 여기
자나깨나 가스 조심.
예약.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나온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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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면.
에너지 up하고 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대 오, 나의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얘들아 좀만 버텨. 친구들 데려올게.
부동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up. 가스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친구들을 데려왔어 얘들아. 친구들 데려왔어.
자나깨나 가스 조심.
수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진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상대 여왕이 없죠 이제.
가스는 점검이 필수.
이겼다 또 이겼다. 상대 희응 하나 치고 나가네. 일군이 상대가 파란색, 아니 일벌레 많이 눌렀구만. 게다가 저는 약간 좀 여왕을 미리 더 찍어 놓음으로써 한 번에 펌핑을 더 데려왔죠. 어 근데 약간 위험했어요.